안녕하세요. 세봄이들 시봄입니다. 오늘은요, 다, 다름이 아니라, 음, 루나님께 사과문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편집도 못하고 그런 편이라 그냥 여기다 두고 막 얘기해 드릴게요. 음, 어, 어떤 분이 루나님만 채널에 대지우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아마도 예전에 루나님 채널에 가서 막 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한 거일 거예요. 그때는 한 여섯 살 땐가 일곱 살 때라 아무 생각 없이 댓글 달고 막 홍보하고 아무 데나 가서 그랬거든요. 띄어쓰기도 잘 못하고. 그래서 사과문 올리려고요. 그때도 예, 예전에 지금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한 다섯 살 땐가 여섯 살 때도 제가 누구 저격 영상 올렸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루나님한테, 루나님한테 홍보하지 말라고 사과드리라고 해가지고 루나님 채널에 가서 사과했습니다. 루나님이 받아주더라고요. 근데 또 그런 댓글이 달리네요. 지금 사과문 올 진짜 죄송합니다. 죄송할지 진짜 다음부터 안 할게요. 루나님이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얘기 그만해주세요. 사과문 올렸습니다. 음, 그리고 제가 예전, 예전 댓글들은 신경 쓰지, 쓰지 말아주세요. 음, 음, 아, 또 뭐 말하려고 했지? 어쨌든 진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진짜 다시 한번 말하는데 예전 글씨들 갖고 진짜 악플 다는 분, 악플 다는 분들 저 진짜 싫어요. 아직 제가 유튜브 초보라서 편집도 못하고, 편집도 못하고 화질도 안 좋은 편이라 제가 잘 못해요. 진짜 죄송합니다. 루나님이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죄송합니다. 그러면 끌게요.